진짜 우리가 이제 너무 대깨문이나 너무 태극기 좀 이런 양극단을 좀 없애고 조금 균형 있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노무현 정신에 따라서 좀 그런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뭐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차이점이 너무 많죠. 우리 이명수 기자님 공부 많이 안 하셨구나. 내가 보니까 차이점이 보통 나요? 노무현 대통령은 진심이 있었고 그분은 자기 부하나 자기 국민을 위해서 몸을 내던지신 분이에요. 희생하신 분이고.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여기저기 신하들이 숨는 분이잖아요. 자기 모른 척하고.
음.
그걸 모르세요?
그래서 각자마다 생각이 틀리니까.
그거는 생각이 틀린 것보다도 누가 더 많이 알고 있느냐, 아는 만큼 깨우친단 말 있잖아요.
음.
그걸 잘 모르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 말은 제가 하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노무현 대통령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아유, 노무현 대통령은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그냥 노무현 대통령 밑에 그냥 민정수석하고 이럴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착하시고 선하신데 이 대통령이라고 하는 거는 그 나라를 위해서 좀 희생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좀 그렇잖아요.
예.
노무현 대통령하고 틀리죠. 노무현 대통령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저는 노무현 대통령 전 진짜 존경하거든요. 저 남편하고. 아무튼 저하고 통화하는 건 우리 서로 비밀인 거 약속했죠? <laughs> 비밀로 하세요. 안 그러면 제가 통화 못해요. 더 이상 아셨죠?
그렇죠.